대구광역시 군위군은 대구경북 신공항과 연결되는 두 개 도로 노선이 일반 국도로 승격됐다고 밝혔습니다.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여덟 개 국도 승격 노선 가운데 두 개가 신공항과 직접 연결되는 구간으로 향후 접근성 강화와 도로망 확충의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. 우선 일반 국도 팔십오 호선은 김천 덕곡동에서 예천읍까지 총 구십삼 점 오 킬로미터 구간으로 김천, 구미, 안동, 예천을 지나 신공항까지 연결되는 주요 간선 도로입니다. 또 일반 국도 십육 호선은 군위군 소보면에서 청송군 현동면까지 이어지는 오십구 점 삼 킬로미터 구간으로 청송과 의성 지역의 신공항 접근성을 높이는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이번 승격은 도로정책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 오는 칠월 십일일 공식 고시될 예정이며 국도로 지정되면 건설과 유지관리 비용을 국가가 부담하게 됩니다. 김진열 군위군수는 신공항 성공을 위해 중앙정부와 지자체 간 긴밀한 협력을 이어가며 도로와 철도 등 교통 인프라 확충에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.